네, 일단 저는요, 옷걸이가 많은 것이 좋았고, 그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야 됐었어요. 그래서 일단 옷걸이도 장을 봤을 때 긴 옷은 밑에 다 전체를 차지하게 했고요. 위에는 좀 짧은 상의 같은 거 하고, 그는 위에도 수납 공간을 하나 더 할 수 있도록 저렇게 선반을 하나 더 요구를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수납 공간 많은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렇게 해서 했더니 이쪽 장에 수납 공간을 얼마나 많이 해주셨는지, 이렇게 나눠서 해주니까는 훨씬 수납 공간이 많이 할 수 있었고요. 밑에는 큰 짐들은 할 수 있도록 밑에다가는 또 이렇게 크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해주셔서 저는 너무너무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저는 처음에 잘 몰라서 이 밑에 것처럼 그냥 딱 칸만 나눠 달라고 그랬어요. 그랬는데 이 제작 과정에서 사모님이 주부님이시다 보니까 주부의 의견으로 이렇게 해서 좀 더 더 많은 공간을 하면 어떻겠냐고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너무 좋은 의견이라서 그렇게 해달라 했더니 와서 보니까 이렇게 좋은 결과를 해갖고 왔어요. 그래서 참 두 분이서 같이 화합해서 해주시는 이 작업 형태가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일단 원목만 부탁을 했어요. 원목으로 해달라는 그것만 부탁을 했는데 사장님께서 이 벽 색깔하고 봤을 때 너무 하얀 색깔만 나올 것 같다. 그래서 그러면 원목으로 하되 문 색깔은 좀 다르게 하자, 그렇게 의견을 주셔서 그래서 사장님 안목으로 해달라고 했는데 와서 보니까 너무 예쁜 거 있죠. 이 색깔을 이렇게 보니까 저는 이 색깔이 정말 마음에 들고 너무 예뻐요. 사장님의 이 안목이 저는 제 스타일하고 딱 맞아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마감 상태랑 지금은 전혀 이상이 없고요. 소리도 전혀 나는 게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있어서 현재로서는 모든 게 다 만족합니다. 만에 하나 이런 그 마감 처리라든지 아니면 이런 상태에서 잘못된 점이 있다고 한다든가 아니면 사용하다가 부주의해서 잘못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직까지는 사장님께서 언제든지 사용 기한 아직 두지 않고 에이에스를 해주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부분도 너무 믿음이 가고요. 현재 십 년 된 고객까지도 다 찾아가서 에이에스 해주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에이에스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